이야, 오글거려. 세이브! 세이브 해줘. 자, 앉아? 컴퓨터. 호노카와 히나타에게서 메일이 왔다. 응?
부둣가에서 기다릴게.
반드시 와야 해. 안 그럼 죽여버릴 거야.
비밀기지에서 기다릴게. 둘이서 얘기하고 싶어.
부둣가는 동쪽에, 비밀기지는 서쪽에 있다. 어디로 갈까? 분기점이 나온 것 같아! 분기점이 나온 것 같아요! 분기점이 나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분기점이 나온 것 같습니다. 호노카는 부둣가에서, 히나타는 비밀기지에서 기다린다고 하네요. 누구한테 갈까요? 하, 누구한테 가지?
레트님 어서오세요.
<laughs> 나에게 간다. <laughs> 어서오세요. <laughs> 환영합니다. <laughs> 히나타요? 히나타. 그래, 우선 히나타한테 가자. 히나타면 갑니다. 갑니다. 배경 너무 2D적이야. 저도 처음에 그 히나타인 줄 알았어요. 머리도 파랗잖아. 짧고 단발에.
아, 야타르군 와줬구나.
<laughs> 너가 맨 처음에 꿈에 첫 등장해가지고 그게 인상이 남아서 온 거야. 절대 네가 좋아서 온 게 아니고.
기다렸어. 분명 와줄 거라고 믿었어. <laughs> 조금은 둘이서 조금 얘기하고 싶었어. 모처럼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깜짝 놀랐어. 야타르군이 그런 금발머리가 되어 있어서 불량학생이 돼 있다니. 히나타가 없는 동안 불량해진 게 아닌가 하고 생각했어. 혹시 나이트클럽까지 갔다 온 건 아니겠지? 하지만 다행이야. 그런 게 아니라서.
그때 그대로의 야타로군이야. 고마워, 야타로군.
오글거려서 못 읽겠다.
야타로군다워서. 역시 그런 점에서 끌리는 것 같아.
눈이 삐었구나. 뭐? 결혼해주세요. <laughs> 너무, 너무 노골적이잖아. <laughs> 뭐? 뭔 개소리야.
아니야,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마. 하지만 기쁜걸. 나 때문에 야타로군이 불량해졌다니. 나쁜 남자, 완전 좋아. 히나타도 같은 기분이라고. 외로웠어. <laughs> 너무 솔직해서 내가 무섭지?
아니, 첫 등장부터 무서웠어.
하지만 괜찮아. 거짓말 같은 건 하지 않으니까.
너무 솔직해서 무서워.
저기 야타로군, 그 약속 기억해?
뭔 약속? 기억 안 나.
이사가기 전날에 했던 약속 말이야. 물론 기억하고 있지? 괜찮아. 말하지 않아도 야타로군이라면 뭐든지 알 수 있어.
<laughs> 뭔 개소리지? 저기, 저기.
<laughs> 조금 지친 것 같아.
뭘 얼마나 말했다고.
호텔에서 들어가서 잘까봐. 같이 갈래?
사양할게.
오늘은 고마웠어. 얘기할 수 있어서 다행이야. 그럼 내일 봐.
안 보면 안 될까? 밤이다. 오늘은 정말 즐거웠다. 내일은 어떤 하루가 될까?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난 조용히 눈을 감았다. 이제 무서운 날이 다가오겠지. 괜히 제목이 얀데렐라겠어? 이틀째. 그래요? 아침이다. 메일이 왔다. 호노카에게서 왔다. 왜 안 왔어? 죽여버린다고 했지. 공원에서 기다릴게. 히나타랑 셋이서 외출할 거야. 뒤끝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 의외로. 30분 전에 온 듯하다. 서둘러서 공원에 가는 편이 좋을지도 모르겠다. 난 또 돼지는 줄 알았는데. <laughs> 세이브. 다른 데다가. 다른 데다가. 왠지 죽을 날이 가까워져 오는 것 같아. 공원? 어디? 여기? 왜 이렇게 좁은 곳에서 뭐하니, 얘들아.
아, 야타로군. 안녕?
오하요. 아, 겨우 왔네. 너무 늦어서 안 오는가 싶었어. 늦잠 잤습니다. 두 번, 아니 세 번 더 잤어. 남잔 배짱이야! 아, 그래? 아침 정도는 제대로 일어나라고. 벌써 점심이야.
야타로군, 잠꾸러기.
<laughs> 아, 맞아. 방금 히나타하고 얘기를 해봤는데 우리 둘 중 누굴 선택할 거야? 어디에 갈까 하고 말이야. 어디에 가려고?
여기야.
여기 왜 가?
그래. 역 아니라면 볼거리가 많잖아.
최근에 지어졌으니까 히나타도 거의 본 적 없을 거고. 델리만주 먹고 싶어.
응, 기대된다. 그럼 가볼까? 배도 고프겠다. 같이 밥 먹으러 가자.
이럴 수가. 코엑스인가? 역 안에 밥 먹을거리가 넘쳐난다니. 코엑스인가? 얘들아, 거기 비싸. 너네 부자구나. 여기 호텔이었나? 여기였나? 얘들이 시골 촌녀들 치고는 돈이 많나 보네. 자, 도착했어.
히나타는 벌써 배에서 꼬르륵거려.
야타로가 늦게 일어나니까 <laughs> 그런 거야. 야타로, 햄버거나 한턱 쏴. 본부에 따르겠습니다. 울고 싶다. <laughs> 울고 싶어라. 조금은 히나타한테 좋은 모습 보이라고. 어제 충분히 보여준 것 같은데.
정말 괜찮아? 야타로군 고마워.
아니, 난 사준다고 한 적이 없는데 왜 멋대로.
맛있었다. 잘 먹었어, 야타로군.
아, 3초 만에 다 먹은 것 같은데. 얘들아, 엄청나네. 맛있네. 잘 먹었어. 대단한데? 식신인가? 3초 만에 다 먹어.
다음엔 히나타가 사주도록 할게.
사주도록 할게? 사주도록 할게? 히나타, 너 정말 좋은 녀석이네.
<laughs>
뭐, 난 야타로에겐 쏘지 않는다고 정했으니까 그 점은 잘 부탁해.
정말이지. 호노카 야타로한테 너무해.
어쩔 수 없어. 난 츤데레거든. 설정이 그래. 제작자한테 따져.
이 만화 엄청 울 것 같아.
히나타, 그런 것도 있는구나. 소년 점프라니. 점프 소년이었나? 어쨌든. 하지만 눈물 흘리는 건 내 취향이 아니라서 아마도 운다거나 하지 않을 테고. 난 감정이 메말랐거든.
그렇구나, 유감이네. 엄청 좋은 이야긴데.
야타로한테 추천해봐. 저 녀석 의외로 순진하니까.
그렇지. 야타로군은 상냥한 남자니까. 야타로군, 이 만화 어때? 히나타가 추천할게.
이 내가
추천한 거니까 꼭 읽어. 주인공이 두 명의 여자아이와 사랑하는 이야기야.
나 아니야? 우리 얘기 아니니? 어? 왠지 그냥 이 냄새, 뭔 냄새? 설마 너 뭔 냄새? <laughs> 그렇습니다만. <laughs> 뭔 냄새? 뭔 냄새? 뭔 냄새? 응, 아, 뭐야.
이 바보, 참지 말고 빨리 화장실 가라고!
아, 주인공은 애기였다. 어떻게든 늦지 않은 모양이다. 화장실, 화장실, <laughs> 고콜. 보이세요? 사진? 변기가 올라가 있어! 변기 뚜껑이 올라가 있다고! 저 세세함! 이야, 대단해. 둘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 빨리 돌아가자. 목 아파. 어? 무슨 일이야, 히나타? 네, 공포게임이에요.
아, 아니야. 즐거워서. 호노카랑 야타로군. 왠지 둘은 가족, 아니, 부부 같지 않아?
뭐? 누가 저런 녀석하고 너 눈이 삔 거 아니야? 착각하지 마.
분위기, 옵니다. 옵니다. 오나요? 오나요? 드디어 오나요?
저기, 호노카는 야타로군을 좋아해?
뭐, 갑자기 그런 건 왜?
<laughs> 조금 신경 쓰여서 어떻게 생각해?
딱히 좋아하는 건 아니야. 그렇다고 사이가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구나. 나 예전부터 계속 야타로군을 좋아했었어. 고백해도 괜찮지?
고백?
안 되려나?
아니, 그게 안 된다던가 그런 게 아니라 할 거면 내가 먼저.
아니라?
무섭다. 야, 본성 나온다. 본성 나온다. 히나타. 히나타, 무섭다. 그 웃음 뒤에 숨겨진 성격. 좋다고 생각해. 엄청.
정말? 다행이야. 나 호노카가 야타로군을 좋아한다고 생각해서 조금 걱정이었어.
그래. 그건 잘 됐네.
왜냐면 호노카가 좋아한다 그랬다면 우리들은 라이벌이 되어버리잖아. <laughs> 호노카하고는 언제나처럼 친구로 있고 싶었으니까. 응원해줄래?
뭐, 아, 빨리 와, 야타로! 물론, 응원할게. 그게 친구잖아. <laughs>
응, 고마워. 약속이야.
아, 이 가시나.
저기 봐. 야타로군 돌아오는 모양이야. 가자.
여러분, 이제 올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신호등. 신호등.
벌써 이런 시간이네. 돌아가야 하네.
저 주인공 머리가 제일 잘 보이는 건 기다리라는 의미인가?
<laughs> 너무 즐거워서 돌아가고 싶지 않아.
너무 억지 부리지 마. 히나타 같은 귀여운 아이가 밤늦게 돌아다니면 위험하잖아.
데려다 줄 테니까 돌아가자.
내일 또 같이 놀자.
대체 넌 언제까지 여기 있을 거야? 제발 집에 가. 그래. 야타로도 물론 오케이지?
아니라고 말해. 아니라고. 이 자식아 죽고 싶잖아. 아니라고 말해.
너무한걸. 오케이. <laughs> 오케이라고 했으니까 오케이. 좋아, 결정이네. 되졌어. 계속 이 시간이 이어지면 좋을 텐데. 아닌가 봐, 히나타는.
그렇네. 계속 세 명이서 있으면 좋을 텐데.
히나타는 아닌 것 같죠?
그럼 내일 봐.
응, 내일 봐. 뭐?
야타로, 잠깐 괜찮아? 너 히나타를 어떻게 생각해?
뭐가? 갑자기 왜 그래? 뭐 잘못 먹었냐? 아까 3초 만에 먹은 햄버거가 뭐 잘못됐나? 뭐가?
아니, 그게 너가 좋아하나 싶어서 히나타를 말이야. 딱히 이상한 의미는 아니고 그냥 조금 신경이 쓰였을 뿐이야. 그럼 나도 돌아갈게. 내일 봐.
츤데레 컨셉을 버리면 될 텐데. 기록하고. 자나요? 아니군. 호노카 히안 다른 건가? 아니네. 똑같네? 똑같은데? 아, 한 번 더 가야 되는 건가? 히나타! 그래! 히나타를 공격하자! 그래, 히나타! 데자뷰 같은데. 데자뷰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야타로군 안녕? 와줬구나.
데자뷰 같은데.
여긴 변함없이 아름다운 밤하늘이네.
하지만 이 마을도 내가 없는 동안은 꽤나 많이 바뀌어버렸어. 역도 저렇게 크게 변했고 사람도 전혀 없었는데.
없었어, 우리 셋 빼고.
지금은 엄청 커. 백화점만큼이나 크잖아. 사람이 많아져서 붐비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자연이 많았던 이 마을도 점점 콘크리트로 뒤덮이는 거구나. 왠지 조금이나마 히나타에게서 멀어진 느낌이야.
도쿄에서 충분히 봤을 텐데, 콘크리트는.
<laughs> 그래도 말이야, 히나타는 슬프지만은 않다고. 그저 야타로군이랑 호노카랑 지냈던 시간이 없어진 것 같아서.
난 잊지 않아. 점점점. 뭐 해야 돼? 점점점. 그래, 침묵, 침묵.
야타로군, 신경 써주는 거야?
난 말 안 했을 뿐인데.
고마워.
나 말 안 했는데? <laughs> 아무것도 안 했는데?
하지만 히나타는 괜찮아. 이 마을이 바뀌는 것처럼 사람도 언젠가 바뀌는 거니까.
그래, 너처럼.
히나타는 전부 알고 있어. 좋아하는 것을 싫어하게 되는 날이 온다는 것도. 내가 호노카를 싫어하는 것처럼. 아, 조금 얘기가 길어졌네. 잘자, 야테루군. 또 내일 봐.
아까도 내일 봐, 지금도 내일 봐. 어쩌라고. 밤이다. 오늘은 정말 즐거웠다. 아까랑 똑같은 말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내일은 어떤 하루가 될까? 하하하하하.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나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똑같은 것 같은데? 데자뷰인가? 3일째. 대체 히나타는 언제까지 공략해야 되는 거야? 아침이다. 메일이 왔다. 히나타에게서 왔다. 공원에서 기다릴게. 히나타랑 3명에서 외출할 거야. 뭐라고? 전에도 공원에서 기다리지 않았어? 아까도 공원에서 기다리지 않았니? 같은 데다 저장해도 되겠지?
얘들아, 얘들아, 나 똑같은 거 자꾸 보는 것 같거든?
야타로군 안녕?
안녕, 또 지각이네. 오늘은 뭘 쏘라고 할까?
그만하자 호노카. 오늘은 내가 살 테니까 용서해줘.
정말 히나탄 대체 얼마나 좋은 아이인 척 하는 거야. 나만 나쁜 아이로 만들고. 좋아, 히나타가 산다면 필요 없으니까.
미안해.
히나타가 사과할 일이 아니야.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얘들아, 나만 차별당하는 건 기분 탓이니?
응.
그래서 말이야, 히나타가 게임센터에 가보고 싶다는데. 이 주변에 게임센터라면 뭐 역 안에 있는 것밖에 없겠네. 또 역으로 가야 돼? 물론 너도 갈 거지? 여기선 역에서 할 거밖에 없나? 안 간다. <laughs> 아, <laughs> 간다. 그렇지. 가자. 안 간다 해도 억지로 끌고 갈 것 같아.
출발.
하, 하, 아, 피곤하구만. 아, 여자들이랑 노는 건 정말 피곤해. 아, 아. 선택지까지 스킵하시겠습니까?